뛰어서 탄을 쏘면 탄 퍼짐이 되게 심합니다. 가만히 있어 쏠 때는 탄 퍼짐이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가능한 멈춰서 쏘세요. 가만히 총을 쏘다 보면 일정한 패턴의 스프레이가 생깁니다. 그것을 토대로 에임을 잡아보세요. 각 총기마다 스프레이가 다릅니다. 자신이 쓰고 싶은 총의 스프레이를 확인하고 반동을 잡아보세요. 걸어갈 때 헤드라인을 보면서 걸어가서 적이 나오면 헤드를 갈겨버리세요.
싸울 생각 마.
시프트를 누르고 걸어갈 때는 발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뒤에 있는 적을 조심하세요. 총을 들고 달릴 때보다 칼을 들고 달리는 게 훨씬 빠릅니다. 어딘가로 빨리 가야 할 때는 칼을 들어보세요. 그냥 쏘는 것보다 조준하고 쏘면 발사 속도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가까이서 적이 나왔을 때는 그냥 갈겨버리세요. 스파이크는 중간에 바를 기준으로 두 번에 나눠서 해제할 수 있습니다. 해제를 하다가 적이 나왔을 때 죽이고 해제해도 무방할 겁니다.
용기는 가상하네. 꽃은
발로란트는 벽에 따라 관통할 수 있는 벽이 있을 겁니다. 적이 그 뒤에 엄폐를 하고 있다면 총을 갈겨보는 것도 좋습니다.
셋.
팬텀은 발사 속도가 빠른 대신 거리에 따라 데미지가 줄어듭니다.
싸울 생각 마.
밴달은 거리에 대한 데미지 감소는 없지만 발사 속도가 팬텀보다는 느립니다.
적을 처치했어.
취향껏 고르시길 바랍니다. 적을 뒤에서 칼로 우클릭을 하실 경우 아무리 보호막을 끼고 있더라도 한방 컷이 납니다. 재미를 위해서 한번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어슬프.
발로란트는 캐릭터마다 고유의 스킬이 있습니다. 스킬을 읽어보시고 취향껏 고르시길 바라겠습니다. 발로란트의 특정 스킬은 사서 써야 합니다. 상점에서 스킬들을 사보세요.
벽을 세웠어.
발로란트는 자신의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보호막이 있습니다. 선택이 아닌 필수니 매 라운드마다 사시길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발로란트 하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